자, 안녕하세요, 고객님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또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지금 전에, 며칠 전에 고객님께서 인글라스 여기 본점 다녀가셨잖아요. 예, 노트20 울트라 인글라스로 부착하고 가셨는데 단말기에 불량이 생겨가지고 교품 받으셨죠. 그래서 다시 또 재부착을 하기 위해서 인글라스를 방문해 주셨어요. 그죠?
네.
늘 그렇지만 부착 과정 또 다 지켜보셨죠.
네.
예, 부착 과정 어떠셨어요?
뭐 늘 한번 처음에 오고 나서 꼼꼼하게 잘 부착해 주시고 그리고 이상이 없는지도 확인해 주셨고 그래서 이번에도 만족할 만큼 잘 해주신 것 같아요.
고객님께서 이게 지금 글라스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?
아니요. 그냥 초기 제품을 받았을 때 그런 생폰 느낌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.
테두리나 이런 데 전혀 커팅면이 보인다든지 액상이 묻어 있다든지 전혀 그런 게 있나요?
아니요. 제가 처음 제품을 받고 나서 지금 한 2주 넘게 실 사용을 하다가 왔는데도 이렇게 붙이고 나선 진짜 새거 느낌 받은 것처럼 똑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
예. 투과율은 어땠어요?
뭐 지금 보지만 선명하고 투과율도 엄청 깨끗해요. 필름 일반 부착되어 있는 거 필름을 떼고 나서 보면은 진짜 살아있는 느낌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문인식이 되나 잘 되나 5번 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5번. 고객님, 이거 강화 유리인 건 아시죠?
예예.
지금 몇 프로예요?
100%입니다.
고객님, 예, 말씀하세요.
예. 이거 지문 등록을 두 번을 해놨거든요. 양쪽 손 엄지손가락으로.
네네.
근데 부착하기 전에는 한 80%? 두 번에, 아니 한 세 번에 한 번 정도는 미스 나고 했는데 지금 바로바로 인식이 되네요.
아니, 그러면 생폰보다 더 잘 된다는 말씀이시네요?
네.
감사합니다.
예.
어떻게 지금 이제 교품 받은 거는 뭐 문제 없으시죠?
네.
예.
다 확인한 결과 이상이 없는 걸로 나왔어요.
그래요. 저 인글라스 다시 이렇게 재부착을 하시기 위해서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시고요. 예. 신형 노트 20 울트라죠?
네.
예, 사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